흐르는 물에 씻어가지고 식초 조금만 풀고 담가놨다가 건져서 물기는 쭉 빼야 돼요. 명이나물은 제가 이렇게 가지런히 놓았어요. 그냥 이렇게 막 담아 놓으면 먹기가 불편합니다. 명이나물 담을 때는 하루 전날 씻어가지고 채반에 받쳐 놓으면 이렇게 물이 잘 빠져요. 명이나물 장아찌에는 국간장이 들어가면 맛있어요. 진간장이에요. 올리고당이에요. 다시마 육수예요. 설탕이에요. 소주예요. 생강이에요. 간장물에 생강과 건고추를 넣고 펄펄 끓여주세요. 이렇게 펄펄 끓잖아요. 양조식초예요. 이렇게 해서 한번 끓을 때까지만 기다리면 돼요. 그리고 불 끄세요. 이렇게 펄펄 끓잖아요. 그러면 불은 끄고요. 뜨거울 때 명이나물에 부어주세요. 간장물이 좀 식으면 밀폐용기에 담아주세요. 이렇게 가지런히 담고요. 위에 간장물을 부어주세요. 명이나물을 이렇게 담았잖아요. 그러면 접시로 이렇게 눌러주면 좋아요. 잠기도록 이렇게 하고요. 3일 실온에서 익히고 간장물만 또 따라내 가지고 펄펄 끓여서 식힌 다음에 다시 명이나물에다가 붓고요. 냉장 보관하고 나서 10일 후부터 드시면 맛있습니다. 오늘 명이나물 장아찌 맛있게 만들었잖아요. 이 명이나물 장아찌는 작년에 제가 담아서 먹고 남은 거예요. 지금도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. 이렇게 명이나물 장아찌 만들어 놓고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.